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예전부터 다루고 싶었던 가모스닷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주소는 정말 말 그대로 영어로 가모스 그리고 .com을 하시면 되고요. 주소를 치고 들어오면은 디스코드 아이디를 통해서 회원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가모스닷컴 첫 페이지에 오시면은 지금 현재 열리는 이벤트들을 쭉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공지사항과 가모스닷컴에 대한 업데이트 내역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나라가 북미로 되어 있을 거예요. 처음에 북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국어로 바꿔줍니다. 그럼 가모스닷컴에서는 어떤 걸 할 수 있냐면은, 자, 카프라스 계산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카프라스의 가격, 실제 카프라스 가격이 요 가격이라기보다는 내가 얼마에 구매했는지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죠. 그걸 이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장비는 동무기, 그리고 동방어구, 그리고 유각성무기, 유방어구 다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죽은 신의 갑옷이랑 단회장 갑을 위해 석단계를 할 때 8895개가 필요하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상단 메뉴에 마우스를 올리시면은 거래소 관련된 탭을 볼 수 있는데요. 통합 거래소를 들어가시면 현재 거래소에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value 패키지 사용 여부, 거상의 반지 여부, 그리고 가문 명성 여부까지 해가지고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펄상품 확인할 수가 있고요. 황실 납품 같은 경우에는 유저분들이 정말 많이 쓰는 기능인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공헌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432에 요리 숙련도는 1560이죠. 1560이니까 가모스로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모스에서 1560에다가 432를 넣으면은 거래소에서 발렌시아 정식, 오딜리타 정식, 발레노스 정식을 구매를 해서 도인 요리 황실 납품 상자로 포장을 한 다음에 그거를 공헌도에 맞춰서 판매를 했을 때 계산이 된 거를 미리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레노스, 오딜리타, 발렌시아, 메디아, 세렌디아 대표적으로 이 5가지가 매일매일 시세가 바뀌겠죠. 얼마에 구매했는지에 따라서도 가격이 꽤 많이 바뀌기 때문에 요거는 얼마에 구매했는지, 내가 거래소에서 발레노스 정식을 얼마에 구매했는지 따라서 총 수익은 달라지겠죠. 그런 걸 미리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216개의 황실납품을 제가 진행을 하게 되면은 쭉 올리면은 2억 5천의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만약에 이거를 구매를 해서 진행을 했다면은 차액이 1억 4천 정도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어떤 요리를 구매해서 수익을 올리면 되는지 판단할 수 있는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거래소 알림 기능도 있는데 요거는 저는 많이 사용 안 하지만 가이드를 통해서, 디스코드를 통해서 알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뷰티 앨범이 있고요.
그 다음은 강화 시뮬레이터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스택을 입력을 한 다음에 심심할 때마다 강화를 해봅니다. 이렇게 강화를 하면은 네, 이렇게 몇 트 정도 준비하면 되는지 판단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저는 이걸 굉장히 즐거워하는 편입니다. 우리가 장비창에서 표기 공격력과 방어력을 볼 때 거기서 어느 구간에서 보너스가 얼마나 생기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숙련도 구간에서도 어떻게 아이템 획득 확률이 증가하는지, 수량이 증가하는지, 특수 아이템 획득이 얼마나 증가하는지를 알 수가 있고요. 채집, 낚시, 요리연금 등등 수렵까지 다 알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알 수가 있고요. 우두머리 시간표를 제공해 줍니다. 여기서 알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실제로 울리긴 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냥터 수익 계산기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건 제가 입력을 해놓은 거였고요. 글로벌 통계를 보시면은 일반 주문서에서 평균적으로 몇 개를 먹고요. 오크캠프에서 몇 개를 먹고 자리 루트 그리고 스펙이 어느 정도이고 직업이 뭐인지는 결제를 통해서 알 수 있지만 전반적인 평균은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줌일 때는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일줌의 아그리스일 때는 어떻게 바뀌는지, 상줌의 아그리스 때는 어떻게 바뀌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냥 타이머가 존재하고요. 요즘 유저분들 사이에서 가장 궁금한 게 많은 사냥터 공격력 계산기입니다. 이걸 영문으로 하면은 원문은 Monster Zone AP Caps입니다. AP cap이 원래 처음 이거를 알려주신 분이 썼던 용어고요. 우리나라로 넘어왔을 때 AP cap이 아니라 soft cap이라는 용어로 더 많이 퍼져 있는 상황입니다. Soft cap이 아니라 AP cap 안에 hard cap과 soft cap이 따로 있는 겁니다. 검은 사막에서 사냥터를 봤을 때 추천 공격력이 world map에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요. 250, 270, 뭐 270, 그리고 300 뭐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게임 시스템 내에서 알려주는 추천 공격력이 아니라 실제 어떤 공격력이 적정 공격력인지 판단하기 위해서 어떤 유저분이 만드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쉽게 설명드리면은 최종 능력치에 있는 공격력과 그리고 몬스터 추가 공격력을 더하시면은 각 사냥터에 있는 100%에 있는 공격력을 확인하시면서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헥세 같은 경우에는 898까지 100%로 공격력이 증가하고요. 가이핀 라시아 지하는 800까지, 비치 별빛숲은 734, 그리고 잿빛숲은 530입니다. 그리고 오크캠프는 856이고요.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장비 시뮬레이터입니다. 장비 시뮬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제 장비를 이렇게 simulating을 해놓으면은 가모스 내에서 자유롭게 다음 아이템을 뭘로 할지, 만약에 아이템을 바꾸면은 어떤 옵션이 바뀌는지 그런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가장 중요한 거는 캐릭터 정보 탭에서 레벨 중요하고요. 각성 전승도 패시브 때문에 중요하고요. 모험일지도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를 다 해주셔야 됩니다. 거의 99.9% 비슷하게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능력치를 통해서 이렇게 장비를 비교할 수가 있고요. 전이할 때 마르니 연료가 몇 개 필요한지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도핑 같은 경우에도 클릭을 통해서 프리셋을 설정하거나 해당 장비에 어떤 도핑을 사용하는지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냥터 피해 계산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적중력도 계산이 가능합니다. 적중력 계산기 같은 경우에는 스킬에도 적중률 보정이 있고요. 특화를 통해서도 회피율 감소라든지 적중률 증가라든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포함을 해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적중률도 계산을 하고 해당 장비로 각 사냥터별로 공격력도 계산을 해보시면서 사냥터에 최적화된 세팅을 찾아가면 됩니다. 수정 세팅이라든지 도핑까지 모두 일일이 설정할 수 있어서 세세하게 설정만 한다면은 충분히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기에는 정말 좋은 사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모든 장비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현재 상태에서 어떤 걸 변경했을 때 더 이득을 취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좋은 참고 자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능은 장비 시뮬레이터, 황실납품 계산기, 사냥터 잡템 통계 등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사냥터 통계는 장비, 도핑, 레벨, 루트 숙련도가 모두 입력자의 재량이라서 100% 이런 수익이 답이다 라고 할 수는 없지만 평균적으로 생각했을 때 참고하기 정말 좋은 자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핫해진 사냥터 공격력 계산기가 있겠죠. Ap cap을 알아볼 때 편하게 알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기능을 원한다면 월 결제를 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자, 오늘은 가모스닷컴 소개를 했습니다. 검은 사막을 시작하는 분부터 지금 검은 사막을 즐기는 모든 분들이 참고를 해서 게임을 하면 더 편하게 검은 사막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게임에서는 오픈 API를 활용한 정보 사이트가 참 많죠. 이런 거라든지 요런 거라든지 저런 거라든지. 검은 사막은 국내에는 존재하지 않고 해외에서 제작한 정보 사이트가 조금 있습니다. 여담으로 2020년 이전에는 가모스닷컴과 같은 사이트는 보면 안 됩니다 라는 분위기가 지배적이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가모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파란색 글자에서도 가모스는 믿으면 안 된다, 사용하면 안 된다 라는 의견이 많이 적어지기도 했고, 정보 사이트가 정상적이지 않았다면 1, 3년 동안 유지되는 것을 회사에서도 그냥 두고 보지는 않았을 겁니다.
트위치에서는 가모스만 열면 방송 중에는 보면 안 됩니다. 방송인은 가모스 같은 걸 보면 안 됩니다. 이런 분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필요할 때는 가장 먼저 보시는 분들이지만요. 여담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앞으로는 불편하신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검은 사막을 할 때 참고하면서 하면 편한 사이트 가모스닷컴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모두 재미있게 검은 사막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